자, 갑니다. 갑니다. 노멀 같은 슈퍼 익스퍼트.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금방 깰 거예요. 화장실 잠깐 갔다 오면 6스테이지야. 자리 비우지 마세요. 일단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이 맵은 일단 죽어야 돼. 어차피 늦었기 때문에 떨어져 죽을 바에 높이 뛰란 말이야. 아차! 아, 진짜. 아, 나 저기 너무 싫어. 아, 저기 너무 싫어. 여러분, 재밌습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던 슈퍼 익스퍼트. 으라차차차! 으아차! 흐차! 흐아! 으차차차! 으! 이. 야, 해냈다. 아노! 녀석. 응. 녀석. 갑시다. 아, 발 마사지입니까? 이런? 어? 발 마사지 너무 오래 했잖아. 아, 이것도 시간 없어. 이것도 시간 없어! 이것도 60초짜리라고! 여러분. 다 왔어요. 아, 망했다. 망하진 않았고. 자, 망하진 않았어요. 아이, 망했어요. 이렇게 망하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12시 13분 전이네요. 여러분 슈퍼 익스퍼트 두 번째 스테이지 보고 계십니다. 아무나 못하는 슈퍼 익스퍼트. 하지만 저도 못 깬다는 거.
뭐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도 돼? 그냥 가도 돼요? 아! 뭐 어떻게든 연명해 가고 있습니다. 으아차차차! 뭐야, 열쇠 아무 필요 없잖아? 뭐야, 열쇠 필요 없는 거였잖아. 허무하게. 괜히 <laughs> 열쇠 집착하다가 아까 죽었죠? 슈퍼 클리어. 열쇠 낚시. 처음부터 그냥 막 갔어도 되는 거였어요. 자, 세 번째 스테이지. 노답이네, 얘네들. 아! 아! 뭐야? 자, 갑니다. 아, 근데 이게 언제 열릴지 몰라. 무조건 오른쪽에 있다가는 죽어요. 지금이다. 뭐야? 저거 이렇게 허무한 맵 줄 거야? 슈퍼 익스퍼트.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해자라니, 여러분. 여러분, 이거, 슈퍼 익스퍼트입니다. 슈퍼 익스퍼트. 여러분, 아무리 내가 해서, 노멀 같이 보인다지만, 가시로 그냥 몸빵하고 한 방에 들어가자. 여러분, 괜히, 꼼수 부리다가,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까 우리가 성공할 뻔했던 방법으로, 괜히 이것저것 도전했다가, 더 그래. 자, 아니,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자, 모자만 잘 살리면, 모자만 잘 살리면 됩니다. 이렇게 가서, 그죠? 아, 이거 먹고 싶다, 근데. 아, 이거 먹고 싶거든요? 아, 굉장히, 굉장히 먹고 싶어요. <laughs> 아, 굉장히 먹고 싶은데. 자, 갑니다. 잠시만, 여러분, 여러분, 그만!
여러분, 어쨌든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러분, 오늘, 슈퍼 익스퍼트, 못 깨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못 깨는 장면을 계속 보고 계세요. 어제는 제가 클리어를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상하다, 그죠? 아, 갑자기 사람 많아져서 당황한 것도 있는데, 여러분, 어쨌든 반가워요. 제가 살짝 당황한 것도 있는데, 근데 이 맵이 좀 거지 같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반가워요. 잠깐 당황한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맵이 좀 이상해요. 으아차차! 아이, 뭐야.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으아차! 잠시만요. 저기요! 저기요! 야! 야, 자, 자! 자, 자! 야, 잠시만요. 한 번만 올라갈게요. 잠시만요. 으아! 야, 아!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 해냈다. 자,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지금은, 잠깐 집중하느라 제가 지금 정신이 없었어요. 미안합니다. 정신이 없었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처음 오신 분들은, 마리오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 맞아, 괜찮아. 자, 이런 거는 맞으면서. <laughs> 아, 갑자기, 우리 오손도손, 한 30분 정도 보고 계셨거든요. 오손도손 30분 정도 보고 계셨는데, 갑자기 여러분들 나타나셔가지고, 잠깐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또 실력은 녹슬지 않기 때문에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죠. 어쨌든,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떡하지? 악! 악! 자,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버섯 좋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자, 집중, 집중. 자, 앉아서 요거 내려오는 거 보고 스핀, 점프, 앉고, 아이고, 거기서 엉덩방아 깔끔하게. 자, 어쨌든 넘어왔어요. 아, 버퍼 심합니까? 여러분, 버퍼는 제가, <laughs> 아, 쟤는 생각 못했다. 미안해요. 쟤는 내가 생각을 못했다. 미안해요. 저까지는 예상을 못했어요. 금방까지 좀 침착했는데, 버퍼는 아마 조금 화질 낮추시거나, 화질 낮추시거나, 이런 데 맞아주시고. 쭉, 됐다. 어쨌든 반갑습니다. 무꾼이네 방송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누르시고 마리오 보고 싶을 때 한 번씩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매일 10시에 저희가 방송하죠. 원래는 슈퍼 익스퍼트를 수요일 금요일에만 하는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아이고 <laughs> 개노담님, 자꾸 죽는다고 개노담님께서 별풍선 한 개로 팬클럽 감사합니다. 야, 자, 여기로 버리고 갑시다. 고마워요. 아, 버퍼 좀 심합니까? 아하, 아하하. 어떡하죠? <laughs> 아, 하나! 저희 방은 하나만 있으면 열혈 팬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나씩만 쏘면. 하! 아, 지금 집중이 안 된다. 마리오에 집중이 안 돼요, 여러분. 갑자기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약간 당황했거든요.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지금 열혈컷이 두 개 정도면, 두 개 정도면 안전빵입니다. <laughs> 두 개 정도면 굉장히 안전빵이기 때문에. 아, 맞았다. 자, 이 정도면, 반 정도 왔다. 그죠? 반 정도 왔어요. 여러분, <laughs> 100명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아이고, 탄계란 후라이님. 탄계란 후라이님께서 또 열혈컷이 한 개가 뭐냐며, 또 세 개 정도는 돼야 되지. <laughs> 아, 정신없다. 정신없어요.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천 감사해요. 갈아타야 되는 것 같고. 아, 까비, 까비. 잠깐 당황했어요. 갑자기 점프하라 그래서 점프는 했는데, 어디 가야 되는지 예상을 못했습니다. 자, 어쨌든. 아치, 아치. 앉아! 점프! 그렇지. 자, 위에 걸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아, <laughs> 안 돼, 안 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됐어, 됐어. 자, 좋아요. 왔습니다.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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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밑에 불고기 조심하시고, 불고기 조심하시고, 요걸 빨리. 자, 괜찮아요. 맞아요. 괜찮아요. 자, 방방이 타고 올라갑시다. <laughs> 여러분, 오늘 잠깐 당황해서, 어쨌든 집중합시다. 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믿음이 가는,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는 맞아도 돼요, 여러분. 맞아도 됩니다. 자. <laughs> 한 대 정도는 맞아도 됩니다, 여러분. 자, 이게 슈퍼 익스퍼트라. 슈퍼 익스퍼트라. 으치. 좋았어. 자, 저 불 올라오는 거 보고 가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희 방이 뭐, 자, 중간 세이브. 중간 세이브, 중간 세이브. 자, 갑니다. 자, 집중합시다. 실력을 되찾아와야 돼. 당황하면 안 돼. 자, 내려가고, 옮겨 탄 다음에, 환승. 좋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집중. 놀래라. <laughs> 자, 이거를, 이거는 그냥, 죽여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그냥 뚜껑 쓰면서 그냥 이걸로 죽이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죠? 좋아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힘내, 힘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디서 자꾸 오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반갑습니다. 이 인연으로 좋은 인연이 되기를. 반가워요. 우리가 원래, 50명 찍으면 캠 켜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100분이 들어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꾸, 카운트 하지마. 일부러 나 사람 몇 명인지 안 보고 있단 말이야. <laughs> 여러분, 카운트 하지 마세요. 나 죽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슈퍼 익스퍼트 못 깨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 아, 제발요. 제발 죽어주세요, 쿠파님. 자, 침착하게. 쟤네를 죽일 순 없나? 쟤네를 죽이고 싶은데. 아, 이거 가서 죽여버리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내가 죽겠다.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갑니다. 좋았어. 한 명 죽였죠? 저기, 쟤네들이 좀 귀찮아.
아, <laughs> 아니야. 그냥 쿠파를 빨리 죽이자. 아, 이거 쿠파 죽이려면 30대 정도 맞춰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아, 자, 잠시만 좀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 미안해요. 채팅 잘 못 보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어차피 이게 무한이기 때문에, 무한 리필집이기 때문에, 야, 마음껏 드시면 돼요. 남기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남기시지만 않으면 돼요. 먹을 만큼만. 뷔페에서는 먹을 만큼만 항상. 아, 아, 야하! 와, 죽였다! 죽였다! 아! 해냈다. 아. <laughs> 아, 한 200대 정도 맞은 것 같아요. 역시 헬멧이 중요하다는 걸 또 한번 깨닫게 해주는 그런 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클리어. 좋아요. 지금 가고 있어. 지금 딱 탄력 받았어요. 우리가 첫 번째 맵에서 한 40마리 죽었거든요. 아, 덩쿨 타고 또 올라가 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중간에 오신 분들 계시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덩쿨 타고 올라가면, 덩쿨 타고 올라가면, 야! 요걸 줘요, 그냥. 요걸 줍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차피 21목숨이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우리가. 아, 요시 덩쿨은, 저 타질 못해요. 제가 열심히 점프해봤는데, 제 능력으로는 역부족이었어요. 제 능력으로는 요시를 한 방에 구출을 못할 것 같아요. 거북이가, 그러니까 저 거북이가 앞으로 못 와요. 바보같이 저 제자리에서 자꾸 막 왔다 갔다 그래가지고, 좀 그래. 저 등껍질 한번 밟아보려고 했는데, 자, 이제 침착하게. 아, 거북이를, 제일 앞에 나오는 거북이, 그러네. 제일 앞에 거북이가 하나 있네. 아, 그렇구나. 일단은 이번에 죽으면 한번 해봅시다. 아까 거북이 데려와가지고 심폐소생술로 살린 다음에, 그죠? 죽은 상태로 못 아! 야! 야! 자, 집중해. <laughs> 자, 집중해, 집중해. 심폐소생술로 살린 다음에 한번, 아!
아하하하. 자, 제가 또 이제 그거 실험하기 위해서 왔죠. 여러분. 또 제가 이거 실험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악! <laughs> 아니. 가려고 했는데, 여러분이 또 이제 거북이 또 궁금해 하시니까, 또 그냥 못 가죠. 또 궁금해 하시니까, 그죠? 아니, 멘탈 안 터졌어요. 요렇게 놔서 이제 심폐소생술을 한번 살려보자. 그 말이죠. 자, 기다려봅시다. 기다리면 아마 꾸물꾸물. 아, 슈익을 한번 더 하자고? 얍! 안됩니다. 여러분, 불가능 판정 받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올려놓고 한번 해봅시다. 미안해, 거북아. 일어나기 전에 밟아가지고. 일어나렴. 얍! <laughs> 안됩니다, 여러분. 미안해요. 내 점프력으로는 불가능인 것 같아. 그래도 한 번 더. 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됐다, 됐다. 해냈다. 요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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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laughs> 이놈아, 날 좀. 제발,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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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laughs> 아, 억울해. 아, 억울해. 자, 끝났어요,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슈퍼 익스퍼트 깨는 거 보여줍니다. 여러분, 끝났습니다. 됐어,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자, 이제 골을 봤기 때문에, 깼죠? 슈퍼 마리오님이 잘한 게 아니고, 여러분, 슈퍼 마리오를 제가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요시만 잘 살려가면 돼. 뭐야. 야! 야, 이놈아! 분명히 밟았, 너 그것도 왜 들어가? 아, 이런? <laughs> 아니, 거기 왜 들어가? 이런? 아니, 여러분, 17 목숨이나 남아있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제가.
자, 갑니다. 아니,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일부러 하진 않아. 아하, 그렇지. 이제. 자, 됐죠? 깔끔하죠? 자, 이번엔 침착하게. 시간이 아직 많기 때문에. 자, 여기는 한 번에. 됐다, 됐다. 됐다. 아차. 요시 살렸다, 여러분. 으차. 으아, 자. 우와. 자, 왔다. 으아! 으아! <laughs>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아, 또 이렇게, 갑자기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또 슈퍼 익스퍼트를, 아니야, 요시 죽지 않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요시는 죽지 않아요. 여러분, 밑에서 헤엄쳐서 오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요시 죽인 게 아니야. 모라니님, 스티커 선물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슈퍼 익스퍼트 클리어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요시는 죽지 않아요. 우린 영원한 소울메이트니까, 영혼만은 이어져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다음 생에 또 만나면 되지. 그죠? 좋아요. Good good. 슈퍼 익스퍼트 맵 만들어주신 분들이고, 아이고! <laughs> 버스점님, 버스점님, 별풍선 100개, 버스 많이 타고 다니라고 별풍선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합시다. Good good. 베이비 마리오. 좋았다.